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CMB 대전방송 구자근의 사람과 세상 진행을 맡은 구자근입니다. 구자근의 사람과 세상, 오늘 초청 손님을 여러분 앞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프로 야구사의 최대 해결사입니다. 또한 최대 승부사라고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분을 야구의 왕, 야왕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대전 충청 야구 팬들에게 무한한 사랑과 감동을 주는 한화이글스 한대화 감독님을 여러분 앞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CMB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구자근의 사람과 세상 두 번째 귀한 손님으로 우리 한화 이글스 한대화 감독님을 모셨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이 바쁘신 시간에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시청자들과 대전 충남의 야구 팬들을 위해서 오늘 인사 말씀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작년에 저희가 이제 2년 연속 최하위를 했고, 올해도 이제 객관적인 전력은 좀 하위권은 처졌지만은 올해 팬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응원이 힘이 되어 요즘 좀 선수들이 힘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좀 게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팬 여러분들이 더 선수들한테 응원을 많이 해주면은 더욱더 좋은 성적이 될 것 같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감독님, 그 메이저리그의 전설적인 포수 요기베라가 말한 것처럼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또 요즘 그 꺼진 불도 다시 보자라는 이런 어떤 역전의 명수로 지금 한화가 떠올랐습니다. 이 한화가 하위팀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야구팀 중에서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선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저희 전력이 지금 8개 구단에서 좀 제일로 좀 처지는 전력입니다. 처지는 전력인 거에 불구하고 선수들이 게임 한 게임 한 게임마다가 이제 근성을 갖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시합을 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제 많은 팬들이 지금 한화 경기라면은 놓치지 않고 지금 이제 관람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한화 이글스의 이거 트레이드 마크는 뭘 해도 독수리입니다.
네.
혹시 우리 감독님 그 시력이 한 얼마나 되십니까?
저는 안경 낀 상태에서는 뭐 1점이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안경 안 낀 상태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는데 뭐 이제 아무래도 뭐 또 선수 때부터 안경을 꼈기 때문에 뭐 지금 계속 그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1.2. 독수리는 시력이 7.0의 어떤 외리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또한 크고 힘센 날개도 가지고 있고 또 날카로운 발톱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화 이글스도 독수리가 정말 그 먹이를 그 탈취하듯이 그 대전 충청 팬에게 감동도 좀 주고 사랑받는 팀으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혹시 감독님 본인 별명 알고 계십니까?
글쎄요, 뭐 선수 때는 제가 뭐 해결사라는 별명을 갖고 있었습니다. <laughs>
<laughs> 팬들 사이에서 지금 야왕이라고도 불리기도 하고 또 인터넷에 야왕기라는 만화가 감독님을 본떠서 아주 인기 절정입니다. 오늘 이 야왕에 대해서 정말 감독님이 아시는 대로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나 저한테는 가분한 그 별명이고, 뭐 아직까지 저는 그 감독으로서 이제 2년 차이기 때문에 <laughs> 그런 별명을 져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 뭐 가분하고 뭐 고맙기도 하고 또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근데 뭐 야구 야왕이란 별명이 <laughs> 뭐 이제 뭐 야구의 왕이라는 뜻인데 그게 참 솔직히 지금 우리 선수들이 이제 그 이제 전력이 그 약한 걸 불구하고 이제 선수들이 이제 그 열심히 뛰어서 그냥 뭐 최선을 다하고 뭐 한 게임 한 게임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그 이제 지금 현재 그 좋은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선수를 갖고 이렇게 그 이제 좋은 게임을 하다 보니까 이제 팬들이 그런 별명을 줘줬던 것 같습니다.
아이고,
<laughs> 너무나 너무나 가분한 별명이죠.
겸손하기도 하십니다. 우리 자라나는 꿈나무들에게는 정말로 지금 영웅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우리가 김구 선생과 우리가 박 대통령을 보면서 정치가를 꿈꾸기도 하고 우리가 안철수 교수를 보면서 과학자를 꿈꾸듯이 우리 한대화 감독과 류현진 투수를 통해서 정말로 야구의 진정한 야구의 왕을 꿈꾸는 그런 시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감독님을 제일 처음에 본 것은 1982년에 세계 야구 선수권 대회입니다. 그때의 그 야구의 후일담을 지금 한 30년이 지난 지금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그 해결사란 별명이 그 바로 그때 이제 그 세계대회 82년 세계선수권대회 그 3점 홈런을 쳐서 이제 그 일본하고 결승전 때 3점 홈런을 쳐서 그때부터 이제 해결사란 별명이 붙었는데 그 해결사란 별명이 이제 그 선수 때도 이제 프로 입단을 해갖고도 계속 그 유지가 됐었고 그때만 해도 세계대회 때는 이제 그 한국하고 일본하고 이제 그 서로 이제 국사 문제 때문에 감정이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도 세계 선수권 대회라고 하면은 이제 처음으로 우승한 때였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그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 모든 팬들이 그 홈런 한 방에 이제 제 이름을 이제 알린 거죠. 대전 시민의 상이라는 그런 그 큰 상을 받았고, 너무나 또 그때는 좀 기억에 너무나 맞는 그 시절이었습니다.
그 뭐 그 당시에 우리 이게 대전 고장의 최고의 자랑이었죠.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 그 우리 한대화 감독님하고 저하고 이 개인적인 관계를 따지면 벌써 한 25년 지기죠, 우리가 친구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제가 이 집의 가족 의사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요즘 와서 내가 한대화 감독을 보면서 뭘 친구로서 또 아니면 그 야구 감독으로 보면서 이게 머리 좋은 사람은 이 노력하는 사람을 못 따르고 노력하는 사람은 절개하는 사람을 못 따른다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한대화 감독 천부적인 재질도 잘합니다. 또 피나는 노력도 내가 많이 한 줄 잘 알고 있습니다. 친구로서. 그런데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 한대화 감독이 야구 인생을 즐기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대목입니다. 한 감독님이 고향 사랑하면은 우리 한 감독님 마침 고향 사랑을 하는 사람이 드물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이 선수 시절 고향 대전에서 이거 정말 생활하시고 싶어서 많은 애를 쓰신 거 알고 있습니다. 또 한때는 또 재미있기로는 한때 그 고향팀에 뛰고 싶어서 계룡산에 잠적하신 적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계룡산 아니고 대둔산이.
아, 대둔산입니까? <laughs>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행가 가사처럼 서울, 광주, 대구 찍고 대전 고향팀에 드디어 안착을 했습니다. 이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때 83년도 내가 이제 오비가 이제 대전에 그 연고지로 있었는데, 83년 그 대전에서 뛰고 이제 84년도에 이제 그 오비가 이제 그 연고지를 서울로 옮기는 바람에 그 서울로 그 이제 저도 이제 서울로 이제 집을 이제 이사를 했죠. 저 이제 혼자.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제가 이제 오비에서 그 85년도 시즌 뛰고 제가 이제 그 이제 간염이라든가 이제 모든 뭐 허리 부상도 뭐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이제 성적도 제대로 못 내고, 그거 말하면 이제 제가 이제 그 해태로 이제 트레이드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오비 관계자하고 이제 그 얘기하는 그런 그 과정에서 이제 서로 이제 감정 싸움이 돼갖고 저는 이제 그때 빙그레가 창단이 됐기 때문에 고향팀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때 이제 그 어린 마음에 고향팀으로 보내달라. 근데 이제 그 팀에서는 이제 이제 해태를 이제 트레이드 시킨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트레이드를 거부를 했습니다. 고향팀으로 보내달라.
예.
<laughs> 근데 그때 당시만 해도 임의탈퇴 선수라고 이제 그 요즘만 뭐 1년이나 뭐 이렇게 가는데 그때 당시에는 60일간 임의탈퇴 선수가 됐습니다. 근데 쉽게 말하자면은 이제 그 이제 60일간 선수 자격 박탈이 되는 거죠. 트레이드를 거부를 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운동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대둔산에 이제 그 암자로 들어갔습니다. <laughs> 운동기구 다 챙겨갖고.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한 그 정확하게 47일간 거기서 이제 대둔산에서 이제 뭐 훈련하고 새벽에 산도 뛰고 그리고 이제 그 제 간염 치료도 이제 그 산에서 이제 그 이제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몸도 많이 좋아지고 그래서 60일 된 딱 되고 나서 이제 뭐 그런 뭐 이제 트레이드 같은 거 거부하게 되면 뭐 그건 뭐 선수 마음대로 될 수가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이제 해태로 이제 60일간 돼서 이제 해태로 갔죠.
뭐 이 철학이라든지 징크스라든지 뭐 이렇게 한번 우리 한 감독님이 가지고 있는 어떤 야구에 대한 어떤 철학 같은 걸 한번 말씀해 주시죠.
뭐 그렇게 철학이라는 건 뭐 그 구체적으로 뭐 그런 거는 없고 저는 다만 이제 선수 생활 때 특히 이제 그 이제 트레이드를 좀 많이 이제 당한 게 아니고 트레이드라는 게 그게 이제 뭐 이제 상대팀에서 필요해서 이제 뭐 서로 옛날에는 저희 때는 선수 때는 트레이드 당한다고 그렇게 그 느꼈거든요. 이제 안 좋은 그런 그 이제 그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그리고 트레이드를 해보니까 제가 그 OB에서 이제 해태 트레이드 한 번 하고 해태에서 LG 트레이드, 그 다음에 LG에서 이제 쌍방울 이렇게 해서 트레이드를 이제 선수 때 세 번이나 했는데 트레이드 할 때마다 이제 그런 그 이제 자기가 트레이드 당했다고 이제 포기하고 막 그 이제 좀 이 뒤처져 갖고 이제 막 그런 선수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트레이드 이렇게 다른 팀으로 가면서 그 절대 그 포기하지 않고 그 팀에 이제 그 이제 빨리 적응하고, 그러니까 난 중요한 게 뭐냐면 선수 때 포기하지 않는다. 그런 게 나한테는 그래 뭐 철학이면 철학이었다. 그렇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